삼백 퍼센트 관세 폭탄 가능성. 트럼프 한마디에 반도체 주식이 무너졌습니다. 그런데 이 와중에 사십팔 퍼센트 폭등한 주식이 있다. 십오 일 뉴욕 증시는 혼조 마감. 다우지수는 사만 사천구백사십육 점 일이로 소폭 상승하며 장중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은 하락했습니다. 기술주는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에 직격탄을 맞았습니다. 반도체 칩 관세, 앞으로 매우 높게 설정할 것. 일부 언론은 최대 삼백 퍼센트 가능성까지 보도했습니다. 엔비디아 주가는 관세 우려로 약 일 퍼센트 하락, 주당 약 백칠십구 점 영칠 달러. 하지만 에퍼루사 매너지먼트가 지분을 삼십만 주에서 일 점 칠오백만 주로 늘렸고 소로스 펀드도 약 구십구만 주를 보유하며 투자 확대 중입니다. 이는 에이아이 붐에 대한 자신감을 보여주는 신호입니다. 에이아이 서버 수요 강세에 힘입어 월가 일부 애널리스트들이 엔비디아 목표가를 이백오에서 이백이십오로 상향 조정했습니다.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이 점 이육 퍼센트 급락, 어플라이드 머티어리얼즈는 실적 악재까지 겹쳐 십사 퍼센트 폭락했습니다. 하지만 하락장 속 버핏 매수 뉴스가 터진 유나이티드 헬스는 십이 퍼센트 폭등하며 다우를 끌어올렸습니다. 그리고 시선은 Paramount Skydance로 이틀 새 사십팔 퍼센트 급등, shortsqueeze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. 쇼트 비율 십삼 퍼센트 이상, 유동 주식도 적어 매수 압력이 커지고 있죠. 삼백 퍼센트 관세 위협 속 반도체 주식은 휘청. 하지만 버핏과 shortsqueeze 종목은 미친 듯이 치솟는 오늘의 뉴욕 증시였습니다.